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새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팔 일 혹은 십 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어, 최근에 천주교와 관련된 기사 하나가 크게 보도됐는데요. 아마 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전북 완주군에서 어느 날 이백삼십 년 된 유해들이 발견했는데 이 유해들을 검시한 결과 이분들이 누구냐? 우리나라 천주교 최초의 순교자인 윤지충, 권상연, 윤지연 씨인 걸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기사를 접하고 마음이 숙연해졌는데요. 그런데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이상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요. 그리스도인들이 순교자의 유해를 보면서 감격하고 내가 이분들의 신앙을 배우겠다고 생각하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왜 천주교가, 왜 천주교가 순교라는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지 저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이제 천주교의 구조 안에서는 순교자는 나올 수가 없게 됐거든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순교는 일상생활하다 죽는 걸 순교라지, 순교라고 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인들이 죽는다고 그걸 다 순교라고 말 안 한다는 거죠. 순교는 내가 믿는 신앙의 양심을 따라 핍박을 견뎌내고 내 신앙을 지키다가 죽는 게 그게 바로 순교거든요. 예를 들어서 천육백십사 년쯤에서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일본의 권력을 가지면서 에도 막부 시대가 열립니다. 그런데 한때 그 히데요시의 세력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그 뒤이어서 정권을 잡은 이에야스로서는 누가 내 편이고 남의 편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주들과 백성들을 모아놓고 그들의 충성심을 시험하기 시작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만약 이들이 나에 대한 충성의 표시로 자기 종교를 부정하면 그 진짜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한 게 뭐냐면 이걸 후미에라고 하는데 당시 일본에는 천주교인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금속판으로 만든 예수님의 초상화를 땅바닥에 놓고 말하기를 만약 이에야스에게 충성한다면 예수의 초상화를 밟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 아니 예수님의 초상화 한번 밟는 게 뭐라고 천주교인들이 그걸 못 밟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수가 많아지니까 이에야스가 여기서 위기감을 느껴요. 그러면서 이게 대대, 대대적인 이 천주교 탄압으로 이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전국을 돌면서 후미에를 하는데 예수님의 초상화를 바닥에 놓고 어떤 사람이 이걸 밟으면 살려주고 밟지 못하거나 머뭇거리면 거기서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 내가 초상화를 밟지 않으면 굉장히 잔인하게 죽거든요. 그런데 왜 일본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초상화를 밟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내가 살겠다고 예수님을 발로 밟을 수 있겠는가? 이 땅에서 잠시 살겠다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인간을 섬기겠는가? 이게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런, 이런 거죠. 이 순교라는 게 가능하려면 진리의 영역에서 죽어도 타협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야 순교가 성립이 돼요. 다 타협하잖아요. 순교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바로 이게 순교자가 나오는 구조예요.
그런데 초대교회와 교회와 기독교회는 오늘날까지 타협할 수 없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여러 가지 형태의 순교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백 년 전의 천주교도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순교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날의 천주교는 이백 년 전의 천주교가 아니에요. 오늘날의 천주교는 순교자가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왜입니까? 이제 천주교는 사도행전의 아덴처럼 다른 종교도 다 인정하는 다신론을 받아들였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천주교는 불교와도 잘 지내고 이슬람과도 잘 지내고 힌두교와도 잘 지냅니다. 절대 안 싸워요. 어느 종교를 믿든지 당신이 양심만 잘 지키고 살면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신에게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제 예수님이 아니어도 되는 거예요. 그게 천주교의 교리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여기서 순교자가 나오죠? 아니, 모든 걸 타협할 수 있고 모두와 잘 지내는데 어떻게 이런 구조에서 순교자가 나옵니까? 이제 천주교의 구조는 순교자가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런데 이런 구조를 만든 천주교가 왜 순교자의 유해를 발견하고 좋아하는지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의 천주교는요, 타협을 못하는 순교자의 존재가 미덕이 아니거든요. 천주교는 타협이 미덕이에요. 이제는 순교자가 안 나오는 게 미덕입니다. 그런데 구조는 이렇게 만들었으면서 순교자의 유해가 나오니까 좋아한다? 저는 이 모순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바울을 보세요. 바울이 입을 열 때마다 위험해지고 입을 열 때마다 생명의 위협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이유는 바울이 순교의 구조 안에 있었기 때문인데 그 구조가 뭡니까? 그 구조가 바로 복음이에요. 그러면 왜 복음이 순교의 구조인가? 여러분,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을 보시면 바울이 수감 생활을 하는데 무슨 이유에선지는 모르겠는데 이 총독 벨릭스가 유대인인 자기 아내를 불러다가 시간 날 때마다 바울의 복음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이십오 절을 보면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이 뭐였습니까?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한 거예요. 한마디로 거룩과 장차 당할 고난의 메시지를 전한 겁니다. 그러자 이십오 절을 보면 이 들을, 이 바, 이 복음을 들은 벨릭스의 반응이 뭡니까? 그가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반응이 이해가 되는 게요. 복음이, 복음의 확신이 있는 사람한테 고난이 축복이라고 하면 그 말을 알아들어요. 그리고 그게 진짜 축복인지 압니다. 그런데 이 천국의 확신도 없고 지옥도 모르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의 그 구속사를 말하잖아요. 그럼 제일 많이 오는 반응이 뭐냐면 그 두려움이에요. 왜겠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잠깐 고난의 결과로 얻는 영생이 크게 보여요. 그래서 그 고난이 안 두려워요. 그런데 확신이 없는 사람은 천국 가겠다고 하다가 당해야 되는 고난이 크게 보여요. 천국보다. 그래서 두려운 거죠. 그런데 벨릭스가 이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설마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힘든 이야기만 했겠습니까? 부활도 말했을 거고 천국도 말했을 것이고 영생도 말했겠죠. 그런데 유독 오늘 벨릭스의 귀에 들어오는 내용이 뭐냐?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렵죠. 그러니까 천국보다 고난이 더 커, 더 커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구속사의 길은 절대 못 갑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부담스럽고 복음이 두려우니까 그 다음에 마음으로 요구하는 게 뭡니까? 이십육 절을 보면 구속사의 말씀을 듣는데 동시에 돈을 받을까 바랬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을 말할 때 성경이 말하는 복은 기복이 아니라 팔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심령이 가난해도 애통해도 의에 주리고 목이 말라도 천국 갈 수 있다면 나를 천국 가게 한 그 사건이 복이에요. 그래서 천국 가는 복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과 물질과 학벌을 주실 수도 있지만 또 내 구원에 필요하면 애통함과 고난과 가난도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가난해서 천국 갔다. 그 가난이 팔복인 거예요. 내가 고난당해서 예수 믿고 천국 갔다. 그러면 그 고난이 팔복인 거예요. 왜냐? 방법이 뭐가 됐든 성경이 말하는 최고의 복은 기복이 아니라 팔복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기록된 벨릭스의 태도가 뭡니까? 팔복의 복음만 듣다 보니까 이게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 이, 이 이래요. 너무 부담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부탁하는 게 뭐냐? 거기에 기복도 좀 섞어달라는 거예요. 이거 듣는 게 너무 힘드니까 좀 듣기 좋은 얘기 좀 해달라는 거죠. 바로 그게 이십오 절 말씀을 듣는 동시에 이십육 절처럼 돈을 바라는 마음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바울이 여기서 타협을 안 해요. 바울이 양심껏 믿는 바 이 벨릭스를 영생 얻게 하는 복음, 천국 가게 하는 복음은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의 복음밖에 없는 거예요. 이 바울이 다른 복음을 몰라요. 그래서 그가 벨릭스를 양심껏 사랑한다면 팔복에다 기복을 섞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음에 타협이 없으니까 그때 일어난 일이 뭡니까? 돈 좋아하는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으로도 돈을 얻을 생각에 다시 바울을 순교의 위험 속으로 몰아넣어요. 다시 그냥 감옥 속에 집어 넣어버립니다. 내가 원하는 걸 안 주니까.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복음은 순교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은 삶에서 어떤 형태든지 간에 순교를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처음 한일교회 올 때 이 구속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로 목사님께 받은 약속이 뭐냐면 저는 큐티 목회해야 되는데 허락해 주시겠냐고 여쭤봤는데 목사님이 허락을 해주시니까 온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죠. 사람이 죄 고백하고 회개하는 구속사를 설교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설교가 뭔지 아십니까? 요셉의 구속사? 야곱의 구속사가 아니라 제 구속사를 제일 먼저 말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구속사를 설교하는 박현성 목사의 죄가 뭔지, 그래서 나는 어떤 회개에 적용을 했는지 내 수치를 먼저 오픈하고 내 죄를 먼저 고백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제일 처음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한일교회에 부임하는 날짜가 가까워져 오니까 점점 두려워지는 거예요. 그 만약 내가 알고 있는 대로 내가 내 죄를 고백했는데 성도님들이 놀라고 실망하면서 부임하자마자 쫓겨나면 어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저런 목사님인지 몰랐다고, 난 저런 목사님하고 신앙생활 못한다고, 아, 이러면 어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죄 고백을 하자니 내 미래도 불안하고 성도님들 반응이 두렵고 하여간 모든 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요. 처음에는 일반적인 설교를 하면서 성도님들과 관계 쌓고 신뢰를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죄 고백은 일 년이나 이 년 후쯤 할까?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되게 이기적이고 양심이 없는 사람인데 그래도 이전에 제가 받은 구속사의 은혜가 너무 커서 이걸 타협하는 게 너무 양심이 찔리는 거예요. 받은 은혜가 있어서. 그래서 이 괴로움 가운데 있다가 어느 날 깨닫게 된 사실이 뭐냐. 내가 복음 안에 있는 한 순교는 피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기를 바라면서 복음을 고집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부임하고 죄 고백을 천천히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다 뱉었어요. 새벽에도 죄 고백하고 주일 설교도 죄 고백하고 하여튼 강단에 서면 죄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요. 제가 막 큰 목소리로 편하게 죄 고백했다고 생각하실 텐데 사실 그때 너무 무서워서 성도님들 눈을 못 보고 교회 중간에 있는 복도를 보면서 설교했거든요. 이렇게 너무나도 두려웠어도 죄 고백을 했던 건 제 나름대로의 순교였는데 여러분 제가 왜 순교를 했겠습니까? 복음이라는 구조 안에 있으면 죽어도 타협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타협이 안 되잖아요. 언젠가는 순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유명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사랑했다라는 말의 뜻이 뭡니까? 이게 죄인을 사랑하셨다는 뜻이지 죄를 사랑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회개하고 돌아오는 죄인은 누구든지 받아주시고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자의 죄까지는 사랑하실 수가 없어요. 그건 타협의 대상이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에 동성애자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그 지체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할 겁니다. 저는 동성애자를 사랑해요. 그리고 기꺼이 우리 공동체의 문을 열어줄 거예요. 그런데 동성애자는 사랑할 수 있지만 동성애라는 죄는 사랑할 수 없어요. 이건 타협이 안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우리 명절이 다가오는데 많은 가정이 제사를 지낼 건 아닙니까? 근데 제사를 추석에 지냅니까? 그 설에 지냅니까? 제가 그거를 아직도 모릅니다. 근데 어쨌든 제사를 명절에 지내는데, 그런데 내가 불신결혼한 결과로 내 시댁이 제사를 지낸다. 그러면 같이 수고하세요. 함께 제사상 차려주세요. 그분들이 조상 섬기는 마음으로 열심히 그 상 차리면 도와주십시오. 그 사랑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까지 최선 다해 사랑하고 섬겼는데도 그 앞에 절하라고 하면서 그것까지 요구하면 그거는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복음은 타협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 순교의 구조인데 오늘 말씀을 보면 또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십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바울은 말씀대로 살지 못할 거면 죽기를 사양하지 않을 정도로 순교를 각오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 말씀에서 나오는 또 다른 모습이 뭔지 아십니까? 자, 이제 벨릭스의 임기가 끝나서 베스도라는 새로운 총독이 부임하는데 이 사람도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고소를 들었을 때 재판을 또 합니다. 재판이 다 끝났는데 재판을 다시 해요. 사도 바울에 대한 재판을. 그런데 팔 절을 보면 이때 보여주는 이 바울의 모습이 뭡니까? 이들이 자기를 고소할 때 그래, 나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래서 뭐 보태준 거 있냐? 죽여라, 죽여라. 이런 게 아니었어요. 팔 절을 보면 보여주는 모습이 뭡니까? 바울이 변명했다고 해요. 다시 말해, 어떨 때 보면 바울이 타협 없이 순교를 각오한 것 같은데 또 오늘 말씀을 보면 죽지 않기 위해 적극적으로 변명을 해요. 그러면 그가 왜 변명하면서까지 살고자 합니까? 이유는 지금 바울이 구금되어 있는 가이사랴가 바울이 죽을 자리가 아니었거든요. 여러분, 바울의 죽을 자리는 로마예요. 이 말 뜻이 뭡니까? 타협 없는 순교는 시도 때도 없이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타협하지 않는 고집불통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순교해야 될 로마가 정해져 있는 사람이지 아무 데서나 죽기를 각오하고 아무 때나 싸우고 아무 데서나 타협하지 않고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로마가 아닌 곳에서는 살기 위해 몸부림도 쳐야 되고 변명도 해야 되고 타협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적용하자면 제가 어제 큐티 설교를 했는데 어떤 성도님께서 그 밑에 댓글 하나를 달아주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요즘 목사님이 계속 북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북한은 언젠가 우리가 함께해야 될 동포가 아닙니까? 그런데 목사님이 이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만 하시니 편견이 생길까 봐 두렵습니다. 이런 말씀을 정말 신사적으로 해주셨어요. 제가 그 댓글이 얼마나 정중했는지 마음이 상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댓글을 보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생각해도 요즘 제가 설교를 하면서 북한 얘기를 자주 한 게 맞더라고요. 그런데 어제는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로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읽고 띵크를 해봤습니다. 이분 말씀대로 내가 요즘 북한 얘기를 너무 자주 하는데 내가 왜 이럴까? 이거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다가 깨닫게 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예전에 설교를 했는데 어떤 분이 제 설교를 듣고 제가 이 좌파 목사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그때는 또 그것도 인정이 됐거든요. 아니 그렇죠. 제가 말을 할 때 어딘가 치우친 면이 있으니까 그분이 그렇게 들렸겠죠. 아니 그분이 뭐 제가 본 적도 없는데 제가 뭐가 밉다고 저를 모함하겠어요. 그게 아니라 설교를 듣다 보니까 제가 어딘가에 치우쳐 있으니까 그분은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는 그렇게 들릴 법한 말을 한 것에 대해서 사과드리고 그 후로 조심했는데 문제는 그 후로 제 안에, 제 무의식 안에 이 좌파라는 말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목회자가 균형이 있어야지 좌파니 우파니 이렇게 한쪽으로 규정되는 거 정말 좋지 않거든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복음의 사람인데 좌파 편을 들면 우파가 상처받을 거 아닙니까? 아니 우파 편을 들면 또 좌파가 상처받을 거 아니에요. 우파 안에도 좌파 안에도 다 하나님의 사람이 있을 텐데 구원받아야 될 택자가 있을 텐데 아, 어떻게 제가 한쪽 편을 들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좌파다 우파다 이렇게 한쪽으로 규정되는 것 제가 진짜 두려워하는 일인데 어느 날 제가 좌파라는 말을 들으니까 이게 들어야 될 말인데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그 후로 자꾸 북한 얘기를 부정적으로 하면서 무의식적으로 저는 좌파가 아니에요. 이걸 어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성도님께서 제 안에 있는 또 다른 치우침을 아시고 저한테 말씀으로 저를 이제 끌어주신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그래서 이 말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저는 꼭 필요할 때가 아니면 이제 가급적 정치적으로 논란이 될 만한 말은 안 할 겁니다. 왜냐? 이런 이념 혹은 정치 문제는 제가 타협하지 못하며 싸우고 순교해야 될 자리가 아니거든요. 저는 이념 위에서 순교 안 할 겁니다.
저는 정치 이슈를 위해서 순교 안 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발붙이고 살면서 정치에 관심이 없을 수는 없죠. 저도 사안마다 제 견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시장의 자유를 외칠 수 있고 어떤 분은 시장의 개입을 외칠 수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성장을 강조할 수 있고 또 어떤 분은 분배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장을 강조하면 지옥 갑니까? 그 분배를 강조하면 지옥 갑니까? 아니거든요. 이건 이 땅에서 그냥 다양한 견해 중에 하나일 뿐이지 이거 우리 구원하고 하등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 그 안에 탐심이 있다면 그 탐심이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신념이나 이론이 우리로 하여금 지옥 가고 뭐 천국 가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복음 때문에 천국 가지 정치 이념 때문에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런 문제가 나오면 누구랑도 타협하려고 합니다. 누군가 저를 좌파라고 한다. 죄송하다고 하겠습니다. 누가 저를 우파라고 한다. 죄송하다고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문제로 우리 성도님들과 싸우지 않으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싸워야 될 죄의 문제가 얼마나 많고 우리가 무너뜨리지 못한 우상의 문제가 얼마나 많은데, 아니 죽어야 될 로마도 아닌 곳에서 제가 왜 성도님들하고 감정상하고 싸워야 됩니까? 저는 그거 안 할랍니다. 저는 복음 때문에 순교하지 정치 이념 때문에 순교 안 합니다. 그런 지엽적인 문제는 제가 다 사과드릴 수 있어요. 제가 뭔가 불편하게 만들었으니까 불편하시겠죠. 저를 용서하시고, 그러나 복음은 외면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지엽적인 문제 제가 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저 다 타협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누군가 저에게 말씀하시길, 제가 실제로 이런 이야기를 듣긴 했었는데요. 아니 왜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냐고. 아니 그렇게 말하면 숨막혀서 어떻게 사냐고. 행복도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좀 해달라고. 그렇게 말하면 전 그건 타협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완전한 행복은 천국에 있는데 천국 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거룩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거룩을 외칠 수밖에 없어요. 저 자신의 거룩을 외칠 수밖에 없고 우리 성도님들의 거룩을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거룩하고 겸손할 수 있다면 고난이 축복이에요. 저는 이 말에 대해서 타협 못합니다. 이거는 타협이 안 돼요. 그런데 절대로 이거 말하지 말라 하시면 저는 여기서 순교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이것 때문에 뭐 쫓겨나야 될 일이 있으면 뭐 쫓겨나고 비난받아야 될 일이 있으면 비난받겠지만 저는 복음을 말하고는 사과를 못하겠습니다. 저는 복음은 타협을 못합니다. 바로 여기가 저의 전선이고 이게 제가 순교해야 될 자리지 그 뭐 다른 곳이 제가 순교해야 될 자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우리에게는 타협 없이 순교해야 될 복음이 있어요. 그러나 이것 외에는 다 타협하고 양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날마다 복음은 타협해요.
사람들하고 잘 지내기 위해서 복음의 복자도 안 꺼냅니다. 전도도 안 해요. 심지어는 큐티책 하나도 용기 있게 주지 못해요. 복음은 타협하는 거예요. 그런데 양보는 반드시 해야 될 돈 문제, 자존심 문제, 감정의 문제는 타협이 없는 거예요. 마치 거기서 순교하겠다는 것처럼 그런 지역적인 문제에서 우리가 날마다 싸우고 타협이 없는 거예요. 거기는 내가 죽을 로마가 아닌데 거기서 죽도록 싸우다 보면 결국 구원이 좌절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내가 순교해야 될 자리가 어딘지, 또 내가 변명하면서 살아야 될 자리는 어딘지 여러분 정확하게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처럼 가이사랴에서는 타협하고 로마에서는 순교해서 구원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